사생활이야! 사생활이라고!
뭐해? 앉아. 용정수 괜찮지?
재고가 많네.
좀 팔아줄래? 특별히 사인도 해줄게.
난 슬슬 지겨워서.
멀쩡한 의원직을 빼앗겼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는데 지겹다고.
그냥 뺏긴 게 아니라 너한테 억울하게 다 한 거잖아. 더군다나 그 일로 아버지까지.
아버지를 내가 죽였지.
서엄마 더는 시끄럽게 안 할 거야. 학부형 회의에 적당한 감투 하나 주기로 했으니까.
네가 왜?
명색이 외삼촌인데 하나뿐인 조카는 챙겨야지. 미운하거나 핏줄 아니야? 근데 진짜 궁금한 게 나도 한다고 하는데 말이야. 왜 네가 낸 그 맛이 안 날까?
고마워.
어차피 서아 엄마도 큰 소리 낼 입장은 아니지. 설마 대통령이랑 척을 지겠어? 끈 떨어져서 간당간당한 마누라한테나 큰 소리 내는 거지.
나도 궁금했거든. 언론에서 전부 들고 일어나서 날 두들겨 패는데 이때다 싶어 여기저기 패널로 출연할 줄 알았는데 하도 잠잠해서.
안 그래도 송 기자한테 연락 꽤나 왔었어. 뭐 근데 안 내키더라고. 내가 때리는 건 괜찮은데 남이 때리니까 마음이 안 좋더라고. 비출이 이래서 무서운가 봐.
그이 맞지?
뭐가?
방금 걸려온 전화 그이 아니야?
야, 너는 좋다. 나 이거 잘 보이지도 않는데.
일 무마해주는 대신 뭘 받기로 했는데?
받긴 뭘 받아?
네가 서아 엄마한테 약속한 그 감투처럼 적당한 또 뭘 받기로 했냐고.
그게 뭐가 중요해? 미우나 고우나 지금 내가 네 편이라는 게 중요하지. 그러니까 넌 그냥 조용히 합의만 하면 돼.
뭐?
이혼 말이야. 합의하라고. 소송까지 가서 더 시끄러워지면 서엄마 다시 시끄러워질 수 있으니까.
그이가 그러래? 지우를 인질 삼아서 조용히 백기 들고 투항하래? 협박이니?
협박은 무슨, 넌 꼭 말을 그렇게 한다?
그럼 협박 아니면 뭔데?
시끄러워서 좋을 거 없잖아. 하나뿐인 딸, 미래가 달린 일인데. 요새 학폭 그거 무섭다. 졸업하고 10년 지난 애들도 생기부 수정해달라고 바리바리 싸들고 찾아오는 판국이야. 학폭 한 줄이면 한순간에 나락이야. 지우 유학 간다며? 설마 몰랐어? 입학하자마자 담임 찾아가서 유학 간다고 상담했다던데. 아이고, 누구 닮아서 참 야무지네. 너도 네 엄마 죽고 우리 집에 입양 왔을 때 그랬는데. 애가 애가 아니라고 우리 어머니께서 혀를 내둘렀어. 기억 안 나?
유학 아직 정해진 거 아니야.
야, 이혼하고 유학 보내. 너도 가서 딸 뒷바라지하면 그림 좋잖아. 선거니 정치니 싹 다 잊어버리면 좀 좋아?
뭘 받아도 큰 걸 받았나 보네.
큰일 날 소리 한다. 그리고 또 뭘 받으면 어때?
말이야 바른 말이지. 현서방이 누구 덕에 대통령까지 됐는데 다 내 덕에 화성시 국회의원 된 게 시작 아니야.
현서방?
맞잖아. 너만큼은 아니래도 현서방 대통령 당선에 내 지분도 꽤나 있다 이 말씀이야. 야, 나도 언제까지 학부형들 비위나 맞추고 살 순 없잖아. 지새끼리라면 그냥 물불 못 가리고 꼴값 떠는 것도 이제 신물이 난다. 아, 벌써 가게? 왜? 간만에 티타임인데 좀 더 이따 가지. 멀리 안 나간다. 현서방한테 안부 좀 전해줘. 부모 맘이라는 게 참 애가 달지 달아. 여보세요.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당사님 바꿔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되긴. 나만 믿으라고 했잖아.
이런 부탁드려서 미안합니다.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나야말로 나란 일로 바쁜 사람한테 이런 걱정이나 끼치고 말이야. 아, 내가 아주 면목이 없어요.
지유 엄마가 혹시라도 특혜니 뭐니 하다가 지유가 난처해지진 않을까 걱정이 돼서요. 그래서 원만하게 해결해 주십사 특별히 부탁드렸습니다.
내가 조용히 잘 해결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게. 그러잖아. 그 이혼은 잘 돼가나? 이혼은 잘 돼간다는 말이 좀 그런가? 수연이랑 대화가 잘 안 되면 내가 중간에 나서줄 수도 있는데 그 어떻게 좀 거들어줘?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유 일만 잘 좀 부탁드릴게요.
언제든 말만 해. 가족 좋다는 게 답인데 다 이럴 때 도와야지.
그럼 끊겠습니다.
이 친구 이거 제법 아랫사람 부려본 태가 나네. 지가 애가 탈 땐 그렇게 전화씩이나 걸어대더니 용건 끝났다고 딱 잘라 끊는 걸 보니까 대통령씩이나 돼서 그런가? 아주 자리가 사람을 만들어. 들어와요. 앉아요.
아람이는 영화 감독해도 되겠어? 핸드폰으로 찍은 그 영상 말이야. 아, 아주 기가 막히던데. 무슨 액션 영화 같아? 핸드폰 돌려받았지?
네.
영상은 지웠고?
선생님 본 앞에서 지웠습니다.
클라우드의 백업은?
그것도.
솔직히 말해.
유학에 문제가 생겼다고 연락받았어. 학교에서 징계를 검토 중이란 이유로 추천서도 전학도 전부 다 취소시켰다고.
그러게. 아, 이거 내가 뭐 손 쓸 수도 없이 일이 커졌어.
너지?
말했잖아. 학폭위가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라고.
만나서 얘기해.
야, 봤어, 봤어? 조회수 개미쳤어. 1학년 2반 난리 난리 개난리야. 난리 난 건 현지유지. 개웃겨. 아니, 걔 미친 거 아니야? 아, 대박이긴 해. 어떻게 한 거지?
현지우 어떡하냐?
어떡하긴 대통령이고 뭐고 전부 끌어안고 떡락하는 거지.
야, 근데 이거 누가 올린 거야?
고아람 아님?
절대 아니. 꼼꼼하게 얼굴 모자이크 처리한 거 봐라.
맞아. 고아람은 저런 성의 절대 없음.
이거 그거야. 솔로몬의 재판. 여기 재단 이사장 추천서. 지우 유학 보내고 싶으면 이혼해. 이혼 도장 찍고 오면 이 추천서로 지우 유학 보내줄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 보고 있으니까 영 답답해서 안 되겠더라고. 정치가 안정이 돼야 교육도 안정이 되고 나라도 안정이 되고 두루두루 다 좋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큰맘 먹고 총대 매기로 했다.
그이랑 얘기된 거야? 딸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면서까지 기어이 내 팔에 비틀어 이혼 도장을 찍어오래?
당선인은 이번 일과 무관합니다.
지금 그걸 믿으라고? 차정현, 네가 대답해봐.
야, 대답은 네가 해야지. 지우 살릴 건지 죽일 건지.
말했잖아. 솔로몬의 재판이라고. 넌 도장 찍고 그쪽은 나랑 한 약속 지키고. 가만 가만. 이거 솔로몬의 재판이 아닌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뭐 그건가? 뭐든? 왜? 싫어? 여보세요? 오랜만이야, 송 기자.
차정현!
<laughs> 뉴스 매거진 잘 보고 있어. 지난번 차수연 코너로 본 것도 잘 보고. 그래서 말인데 내가 제보할 게 좀 있거든. 아, 그 왜 있잖아. 우리 학교 한창 시끄러운 사건. 여기저기 기자들 전화오고 난리라서 말이야. 내가 재단 이사장인데 정리를 한번 해줘야지 싶네. 그치, 그치. 국민들 알 권리 차원에서 말이야. 출연? 아, 출연까지 시켜주면 나야 더할 나위 없이 좋지. 가만히 있어보자. 이번 주 일정이...
알았어. 할게. 이혼할게.
징징거리다가 한 소리 들었다며?
그 이번 선거 신세 좀 질게. 아버지 때처럼 쭉 부탁한다. 근데 오늘 의상은 영 에러다. 꼭 네가 주인공 같아. 앞으로는 튀지 않게 은은하게. 알았지? 그리고 좀 웃어라. 너 잘하는 거 있잖아. 쇼하라고.
왜 넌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누굴 줄 알았는데. 설마 너 뭐야 그 표정? 정말 널 줄 알았던 거야?
여자라서 안 된다? 그래서 양보해줬잖아. 재단 이사장 자리.
여자라서가 아니야. 너라서지. 우리 집안에 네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네가 걸친 전부, 심지어 빤스 한 장까지 네 건 없어.
음주운전에 해외 원정 도박까지. 번번이 아버지가 경선에서 밀리는 게 누구 때문인데.
네가 나서면 어떨 것 같은데? 혼외자 소리를 쏙 들어가게 할 묘책이라도 있어? 진짜 리스크는 내가 아니라 너야. 애초에 너란 존재가 리스크야. 네가 이뻐서 아버지가 그동안 널 감싼 줄 알아? 언제 터질지 모를 폭탄이라서 옆에 끼고 돈 거야. 우릴 한 방에 날려버릴 최악의 폭탄이라서. 어디 분수도 모르고 깝죽깝죽인 씨.
네가 사고 칠 때마다 수습한 게 누군데. 지역구 관리한 게 누군데. 김장철마다 허리가 휘어져라 김장에다가 양로원이며 고아원이며 달동네에 갖다 바친 게 누군데. 내가 오죽했으면 배추를 매점매석해다가 투기한다는 오해까지 받으면서 아버지를 서민 편으로 이미지 세탁한 게 누군데?
정치는 선택하는 게 아니라 선택받는 거야. 아버지가 그러셨지. 정치를 꿈꾸는 건 좋은데 정치를 꿈 같은 거라고 착각하지 말라고.
뭐? 꿈이라고? 그럼 그동안 내가 한 건 정치가 아니라 뭔데?
너 목소리 낮춰. 야, 그게 무슨 정치야. 수건 돌리고 김장하고 시다발이지.
됐으니까 여자로 살아. 어? 정치는 개뿔 아무나 나 씨.
전 그 사람이 특혜니 뭐니 하다가 지우가 난처해지지 않도록 해달라고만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잘 처리하려고 했지. 근데 걔가 협박이니 뭐니 쌩오바 떨고 날뛰는 걸 낸들 어떡해.
이혼 합의를 안 하면 지우 유학을 취소하겠다는 게 협박이 아니면 뭡니까?
신비서랑 이야기 다 된 거 아니었어? 내가 이혼을 돕겠다고 했고 그 대가로 장관 임용만 남은 거 아니었나?
뭐라고요?
뭐야, 신비서가 그냥 다 알아서 한 거였어?
그게 사실입니까?
자넨 여전해 인복이 아주 그냥 차고 넘쳐요. 손 타고 더러워진 일은 옆에서 알아서 척척 다 해주니까. 전엔 수연이가 해줬고 이젠 신비서야?
신비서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는 얘기입니까? 지우를 궁지로 내모는 계획 전부를요. 동영상을 공개한 것도 신비서입니까?
나야 모르지. 난 그냥 그 영상을 찍은 학생한테 클라우드에 백업한 영상 있는지 그것만 확인했어. 그걸 입수해서 유포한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도 없고 알 필요도 없고.
똑바로 대답하세요. 신비서가 개입한 게 사실입니까?
난 약속 지켰으니까 자네도 지키라고.
사실입니까?
이번 일로 우리 학교도 타격이 이만저만한 게 아니야. 내가 왜 이런 위험한 일까지 감수했겠어? 전부 자네 전권을 위임받았다는 신비서의 확약을 받고 움직인 거야.
전 모르는 일입니다. 세상에 어느 아버지가 아이 미래를 걸고 그딴 위험한 거래를 합니까?
어쩐지 이번 일은 너무 위험하다 했어. 수연이 걔 살살 달래야지 도끼 품고 달려들면 어떨지 누구보다 잘 알잖아. 형제고 아버지고 피도 눈물도 없다는 걸. 그 자리까지 올라가는 내내 똑똑히 봤을 거 아니야. 어떻게 내가 좀 달래볼까?
우리 일에 더 이상 참견 마세요. 그리고 신비서가 무슨 약속을 했든 잊으십시오.
용정은 세 번째로 우려낸 게 가장 좋다는구나. 좋네. 향도 빛깔도. 왜 안 들어?
근데 네 누이가 우려줬던 그 맛이 영 안 나는구나.
억울합니다. 불법 선거 수연이 계획이에요. 양 회장이랑 짜고 뒤통수 치고 뉴스까지 퍼뜨린 것도 전부 그년이 한 짓입니다. 무조건 버티세요. 대선까지 아직 시간 충분히 있습니다. 수연이가 한 짓이란 것만 밝히면 뒤집을 수 있습니다.
밝혀봤자 그 리스크를 감당해야 하는 건 결국 나야. 네 잘못이든 수연이 잘못이든 결국 내 책임이란 얘기야. 아버지니까. 날 박는 대로 입장을 밝힐 거다. 전부 내려놓겠다고. 너도 정치에서 손 떼고 재단 일에만 충실해.
그렇게 쉽게 결정할 문제 아닙니다.
쉽다고? 대통령이 되겠다는 일념으로 여기까지 왔어. 날 고소고발한 작자들이 국회의원 의석수도 넉 건이 넘어. 그런 내가 이 결정이 쉬웠을 것 같아?
아버지 그런 동안 난 어땠을 것 같아요? 아버지한테는 자식도 뭣도 없어요. 악재거나 호재거나 둘 중 하나지.
이 녀석이.
내가 진짜 궁금한 게 뭔지 알아요? 그 여자가 자살한 건 정말 우연이었을까?
뭐?
죽은 수연이 엄마 말이에요.
그만해.
누군가 선거에 호재를 만들어낸 건 아닐까?
그만하래도!
자살 아니죠? 맞아요, 아버지? 그것들이 생각하는 이 차정현이 그릇이야 딱 간장종지 사이즈죠. 그깟 장관자리 하나 지어주면 덥석 물고 설설 기면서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부리기 쉬운 사이즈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건 그딴 게 아니거든요. 이 두 년놈들을 묶어서 쌍으로 지옥으로 떨어뜨리는 거. 그거 말고는 애초에 원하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 끝까지 싸우게 해야죠. 끝까지. 아버지, 두고 보세요.